<clears throat> 네, 들리나요? 네, 저는 포팝입니다. 마인크래프트로 아휴님이 만드신 이거 디즈니 캐슬 제가 한번 플레이해볼까요? 짠! 어머. 일단은 세이브를 하고 아무데나 침대를 설치해서 잘 건데 렉 걸려. 뭐야? 네. 아휴님이 만드신 이 캐슬, 영화 속에서만 보던 바로 네, 디즈니의 마스코트죠? 바로 입니다. 네, 제가 오늘 디즈니 캐슬을 한번 소개해 볼 건데 아휴님께서 디즈니 캐슬을 이렇게 만드셨더라고요. 근데 제가 shader pack이, texture pack이 없어서 원래는 깔려고 했는데, 하려고 했는데 shader라면 이렇게 화질이 더 좋았을 텐데 저 근데 렉 심하죠? 네.
이건 디즈니 캐슬의 내부입니다. 진짜 이런 건지 모르겠지만 디즈니 캐슬의 내부고요. 일단 문은 저렇게 다리로 저렇게 돼 있습니다. 예, 레드카펫이 있네요. 시상식 여배우가 된 느낌. 이렇게 올라가면 이런 데도 있어요. 저기랑 연결돼요. 저희가 어디냐면 이쪽, 저기 반대쪽이랑 연결되거든요. 여기는 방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위로 올라가면 무슨 왕 의자? 그런 게 있거든요. 제가 사실 여기 한번 플레이 해봤어요. 좀 짧게, 이번엔 좀 짧게 끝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제가 말한 왕의자입니다. 왕의자. <laughs> 왕의자, 왕의자. 왕의자래. 이렇게 보면 됩니다. 제가 이번에는 내부는 거의 거진 대충 다 설명했으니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올라가면 아까 보셨던 그 왕의자가 나옵니다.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해봤거든요. 이렇게 하면 또 이런 방들도 다 나와집니다. 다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이 디즈니성 특이한 게 이렇게 돼 있어요. 무슨 특징인지 아시겠어요? 물에 떠 있어요. 어디가 정면이냐? 저기다. 여기는 옆문인 것 같고요. 옆문까지 헤엄쳐서 가야 되나? 어떡해. 네, 요렇게. 요렇게 생겼어요. 옆쪽은 요렇게. 반대쪽 옆쪽도 똑같이 생겼겠죠? 여기도 별다를 것 없게. 응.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문이 하나씩 다 있습니다. 지금 몇 초 지났죠? 그러면 이제 아휴님의 맵 콘텐츠가 아니야. 맵 탈출 맵도 아니고 그냥 맵. 디즈니의 마스코트 디즈니 캐슬 리뷰. 네, 이제 끝마쳐야겠네요.
근데 제가 이 방송을 끄려면 어떻게 꺼야 되는지 몰라요. 어떻게 꺼야 되지? 일단은 녹화하고 있는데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하면 옆에 뭐가 나오는데 원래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아니지. 잠깐만. 이걸 끝내야 되는데. 이렇게 누르면 되나? 기다리면 될라나? 어? 뭐지? 단짝이? 모비즌. <laughs> 이건 뭐지? 아. 헐. 어떻게 꺼? 헐. 대박. 어떻게 끄는지 모르는데. 어떡하지? 어떻게 끄는 거예요, 여러분? 어머. 아니, 끝을 내라고. 이건 뭐지?
이거 뭐야? 이렇게 하는 건가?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응. 이게 뭐지? 도대체 이건 뭐야? 응, 이제 멈추는 방법을 알았어요. 네. 여러분, 다시 엔딩을 찍어야겠습니다. <laughs> 엔딩을 찍겠습니다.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네, 일단 시간을 좀 많이 끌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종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아휴님이 만드신 디즈니 캐슬 이상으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맵이었고요. 엄청 저라면 저런 것도 못 만들 것 같고, 그래서 네, 일단은 이런 맵을 만들어 주셔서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해주신 아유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이상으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 계세요.